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버록 미싱으로 만드는 핸드메이드 아이옷 17번 사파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머니 사방을 오버록합니다. 표시선을 따라 맞주름을 잡고 직선받기 하여 고정합니다. 주머니 윗부분은 2cm를 접고 두 줄로 직선받기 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1cm씩 접고 직선받기 합니다. 곡선 부분은 가위집을 내어줍니다. 앞판 겉면의 주머니 위치를 표시합니다. 표시선에 맞추어 주머니를 직선받기 하여 달아줍니다. 미리 직선받기 한 부분보다 바깥쪽으로 0.5cm 떨어진 곳에 직선받기 하여 달아줍니다. 앞판 겉면과 뒷판 겉면을 맞닿게 하고 어깨선을 직선받기 합니다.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소매 앞판과 뒷판을 겉과 겉을 맞대고 직선받기 합니다. 오버록으로 마무리합니다. 소매 중심선과 어깨선을 맞추고 소매를 직선받기 하여 달아줍니다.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소매에서 옆선까지 직선받기 합니다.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몸판 밑단을 오버록합니다. 밑단을 3cm 접고 직선받기 합니다. 단추단은 한쪽 면에 심지를 붙이고 각각 겉과 겉을 맞대어 직선받기를 합니다. 윗부분은 2.5cm 띄우고 직선받기를 합니다. 단추단 윗부분에 1cm 가위집을 내고 뒤집어 줍니다. 앞판 앞면과 단추단 앞면을 맞대고 직선받기 합니다. 앞판 겉면에서 단추단을 1cm씩 접어 넣으며 직선받기 합니다.
카라를 겉과 겉을 맞대어 목둘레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직선받기 합니다. 시접을 0.5cm만 남기고 잘라냅니다. 뒤집은 카라를 겉면에서 0.5cm 간격으로 상침합니다. 목둘레 안쪽과 카라 앞면을 맞대고 직선받기 합니다. 몸판 겉면에서 카라를 1cm 접어가며 직선받기 합니다.
카라 전체를 0.5cm로 상침하여 줍니다. 소매 밑단을 1cm와 2cm로 두 번 접어 직선받기 하면 완성입니다.